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준성이고요. <laughs> 네, 여러분은 지금 위준성쌤 채널을 보고 계십니다. 자, 오늘 에, 말하기에도 도움이 되는, 진짜 말하기에도 도움이 되는 에, 빌드업 플러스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에, 빌드업 플러스 백삼십사 번째가 되겠습니다. 네. 헤아릴 수가 없어. 네, 어떤 네, 묘사하기가 좀 정말 힘들 때 쓰는 표현 한번 가져와 봤어요. 말로 하기가 좀 힘들다. 네. 그 배경 지식을 드리자면 씨엔엔을 보는데 에, 스물여덟 살 딸을 코로나로 잃은 에, 엄마를 이제 인터뷰하니까 엄마가 이런 이렇게 돼서 이렇게 했대 딸 하니까 에, 위로를 건네는 거죠. 이 어, 앵커가 위로, 위로를 하면서 하는 말 바로 It's beyond words and incalculable. 좀 어려운가요? It's beyond words and incalculable. Beyond words. 말을 건너뛰는 거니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말을 표현하기가 힘들다. It's beyond words and incalculable. 여러분 calculate가 계산하다는 뜻이잖아. Calculable. 계산할 수 있는, incalculable. 계산할 수 없을 정도로 헤아릴 수 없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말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얘기죠. 그래서 it's beyond words and incalculable. 좀 어렵지만 예, 소재가 좀 아쉬운 소재인데 여러분 또 이런 위로의 말을 던질 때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I don't know what to say. 당연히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you know, it's beyond words and incalculable. 이렇게 하면 여러분 플러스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계속 예, 가정에 행복하고 안녕, 예, 건강하도록 예, 기도할게요. 다음번까지 안녕히 계세요. Bye bye everybody.